넌 손톱 그만 신경 써. 내가 문제 말하는 걸 좀 들어라. 그리고 말로 설명 다 하고 있는데 숫자만 봐서 뭐 어떻게 하려고 계속. 넘겨서 페이지 82페이지. 이번에는 제일 쉬운 인수분해입니다. 항이 두 개만 나오는 건 얘밖에 없어서요. 그래서 두 번째는 합차 공식이라고 한 거를 거꾸로 한 거, 제곱의 차. 둘이 선생님이 상관없다고 했지만 빼주고 더해준다 순서로 하는 게 제일 좋다고 했어요.
네.
얘는 보면은 무조건 항이 두 개짜리고요. 항이 두 개인데 그 항이 각각 딱 제곱수고요. 가운데가 빼기로 돼 있어요. 구조 좀 확인하세요. 계속 확인해요. 구조만.
네.
숫자 보는 게 아니고. 따라서 1번 개념 확인 1번 보면 a제곱 마이너스 4 얘를 인수분해 해달라고 하네요. 또 항이 두 개고요. 빼기로 이루어져 있네요.
네.
그러면 앞에 있는 두 항들이 다 제곱수인지 확인.
네.
보니까 a제곱은 a의 제곱이고요. 빼기 4는 2의 제곱이잖아요.
제곱. 네.
제곱 빼기 제곱 확인했으니까 인수분해는 둘이 빼주고 둘이 더해준다. 이렇게 되는 게 인수분해 끝입니다.
오?
그냥 빼주고 더해준다고만 해주면 돼요. 생각하면 돼요. 순서를. 따라서 2번도 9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도 인수분해 달래요. 보니까 또 항이 두 개고요.
네.
그 항이 서로 빼기로 돼 있네요. 이렇게 있으면 두 항이 각각 제곱 수인지 확인. 따라서 앞에 있는 거 9x의 제곱은 뭐의 제곱이야? 3x의 제곱이죠. 그리고 뒤에 있는 건 y의 제곱, 제곱 빼기 제곱으로 돼 있네요. 제곱의 차로. 따라서 둘이 빼주고 둘이 더해주면 인수분해가 끝납니다. 예, 인수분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확인 필수 문제 3번이랑 4번은 한 번에 해봅시다. 3번 보면 1번은 x제곱 마이너스 1, 얘 인수분해하래요.
네.
보니까 또 두 항이 두 개고요. 빼기로 돼 있네요. 그럼 앞에 있는 건 x의 제곱, 뒤에 있는 건 1의 제곱. 됐죠? 얘네 둘을 서로 빼주고 더해주면 인수분해 끝. 그 다음에 2번은 16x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네요.
네.
얘도 항이 두 개인데 앞에 있는 거 빼기 뒤에 있는 꼴이고 앞에 있는 건 4a의 제곱, 뒤에 있는 건 b의 제곱.
4A 플러스 2. 네.
따라서 두 개를 빼주고 두 개를 더해주면 인수분해 끝.
더해줘.
3번도 보면 4x의 제곱 마이너스 81의 y의 제곱이네요. 항 두 개짜리 인수분해는 제곱차가 제일 무조건 많이 나와요. 다른 것도 인수분해 안 되는 꼴이고요.
네.
따라서 항이 두 개인데 또 빼기로 돼 있네요. 그러면은 앞에 있는 수, 뒤에 있는 수가 제곱수인지, 앞에 있는 건 2x의 제곱,
네.
뒤에 있는 건 9분의 y의 제곱. 헷갈리면 써요.
네.
그러면은 둘이 빼주고 둘이 더해주면 인수분해 끝. 그 다음에 4번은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25의 y의 제곱 이렇게 됐죠?
네.
이거 이런 거 했을 때 진짜 잘 보는 거야, 구조를. 우리 구조는 항 두 개짜리는 빼기로 이루어지고 싶잖아요. 여기가 빼기고 더하기 있네요. 어떻게 하면 돼? 그냥 둘이 순서만 바꿔줘도 되죠?
네.
맞아요?
네.
덧셈은 교환법칙 성립하니까요. 우리가 원하는 빼기로 이루어져 있고요. 얘는 5y의 제곱, 얘는 x의 제곱. 따라서 얘는 둘이 빼주고 둘이 더해주면 되겠네요. 여기는 인수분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네.
이제 4번 봅시다. 4번에 1번은 보니까 얘 인수분해 하래요. 선생님이 인수분해는 무조건 순서가 있다고 했고요. 제일 먼저 하는 게 공통인수. 니네 이래서 숫자에 대해서 관심 갖고 제일 봐야 돼요.
네.
그래서 얘 보니까 3이 공통인수로 있네요. 이렇게 됐어요? 공통인수로 묶어주고 나니까 항이 두 개짜리 빼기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얘는 x의 제곱, 얘는 3의 제곱. 따라서 둘이 빼주고 둘이 더해주면 인수분해 끝. 그 다음에도 5x의 제곱 마이너스 5y의 제곱을 인수분해 달래요. 얘도 마찬가지로 해주니까 공통인수가 보이네요. 5가. 따라서 5로 인수분해 묶어주면요. 항이 두 개짜리 빼기로 이루어져 있고요. x의 제곱, y의 제곱이니까 둘이 빼주고 둘이 더해주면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3번도 보면은 얘네요. 얘는 보니까 공통인수가 뭐야?
2A.
2a요. 둘 다 2a가 있으니까 a 있고 묶어주면 a의 제곱만 남고요. 얘는 1만 남는 거죠.
네.
보니까 또 항이 두 개고요. 제곱 빼기 제곱꼴이니까 2에다가 둘이 빼주고 둘이 더해주면 끝.
그 다음에 4번은 4a의 x의 제곱 마이너스 16ay의 제곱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얘도 인수분해 하려니까 제일 먼저 하는 게 무조건 공통인수.
4A.
공통인수가 4a예요.
4A.
4a로 묶어주면 앞에 남아있는 건 x의 제곱, 뒤에 남아있는 건 y의 제곱.
Y 제곱.
보니까 제곱 빼기 또 제곱이네요. 따라서 얘는
4y 제곱 아니에요?
그래요. 그러네요. 미안해요. x제곱 마이너스 얘는 2y의 전체 제곱이니까 우리 빼주고 둘이 더해주면 끝나겠죠? 그래서 이게 끝이니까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음.
3-1, 3-2, 4-1 빨리 풀어봅시다. 이제 내가 맨날 하는 거지. 문제 풀 때도 내가 어떻게 하는지 계속 말해주자 한국말로. 니네 왜 그 중간 과정 다 빼먹고 마음대로 하려고 하니? 계속 몇 번째야.
죄송합니다.
곱셈 공식 할 때도 어? 내가 공식 못 외워가지고 공식 위에 써주고 계속 말로 해주는데 뭐에 제곱 뭐 하라고 계속 확인하라고. 그 확인 자체를 안 하면 어떡하니? 니네 무슨 컴퓨터야? 그냥 단순 계산만 하게? 생각을 하는 거 안 하고? 어? 다음은 3번 4번까지 하려는데 하지도 못하겠네요.
몇 쪽이요? 84쪽이요?
84쪽 봅시다. 84쪽에 있는 3번 공식은 다시 확인해보면 이렇게 인수분해 된대요. 이제 앞에 보자. 보니까 얘 인수분해하는 거 보니까 선생님 곱셈 공식 때도 이렇게 뭐라고 했지만 얘가 합부분이었고 얘가 곱부분인데 그 합부분이랑 곱부분을 똑같은 두 수로 나눠지는 거네요. 맞아요? 그럼 이때 연습하는 건 어떤 두 수를 보고 어떤 두 수의 어떤 수들을 보고 어떤 두 수의 합인지 곱인지 찾아봐야겠네요. 됐어요? 얘는 이것만 찾으면 되게 쉬워요. 그래서 얘는 1차식의 x제곱의 계수가 1일 때 인수분해하는 방법이고요. 합과 곱만 잘 보면 돼요. 연습해봅시다. 그래서 확인 문제 보면은 1번 보면은 어떤 두 수의 합이 6이고요. 어떤 두 수의 곱이 8이래요. 그러면은 이 두 수를 니네가 찾아야 돼요. 이건 니네가 센스 있게 찾을 수밖에 없어. 합에서 6이고 곱해서 8 되는 거 뭐 있을까?
2, 4죠? 끝이에요. 이거 찾아야 돼, 이렇게.
아,
그래서 찾는 방법은 합보다는 곱부터 나눠주세요. 8은 해보자. 1 곱하기 8이랑 2 곱하기 4밖에 없잖아요.
네.
맞죠? 그럼 1 곱하기 1이랑 8 더하면 6 안 되고요. 2랑 4 더해서 6 되니까 2, 4. 이 방법을 이 순서대로 찾는 게 제일 빨라요.
네.
그 다음에 합은 마이너스 5고 곱은 4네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이제부터 부호도 봐야 돼요. 합이 마이너스인데 곱이 양수네요.
마이너스. 네.
음수인데 양수면 둘 다 음수라는 거지.
양수나 음수.
맞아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네.
둘 다 음수라는 거죠? 맞아요? 이것 때문에 1학년 1학기 때 열심히 그 부호 연습한 거야.
네. 네.
그래서 둘이 곱해서 먼저 4 되는 건 뭐야?
1, 4.
1이랑 4밖에 없죠?
네.
네.
근데 우리 확인한 게 둘 다 마이너스여야 된다고요.
네.
그래야지 합이 음수 나오니까요. 마지막 확인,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5 맞죠? 아, 그래서 얘네 둘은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4 두 수구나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3번도 보면은 합이 3이고요. 곱이 마이너스 10이네요.
네.
이제 이것도 보니까 합은 양수고 곱은 음수네요. 그럼 둘이 뭐야? 그냥 부호가
음수 양수.
달라요.
다 서로 다른 두 부호가 다른 두 수에 대해서 곱이 12, 마이너스 10이고 합이 3인 거 찾는 거지?
네.
이때는 좀 찾기 힘들 거예요. 먼저 곱부터 부호는 신경 쓰지 말고 처음에는 얘는 1, 10이랑 2랑 5 둘 중에 하나겠죠?
5 마이너스 2. 아.
네.
맞아요? 이제 보니까 합이 양수 나오려면 당연히 작은 수에 부호 음수가 있어야 되지? 큰 수가 양수고요.
네.
맞아요?
네.
아, 그러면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붙이면 되겠네요.
네.
더해서 3 될 수 있는 건 얘죠?
네.
이렇게 하나씩 찾아야 돼요. 연습할 때까지, 익숙해질 때까지. 그러면은 마지막에 4번은 합이 마이너스 4고요. 곱이 마이너스 10이네요. 합도 음수고 곱도 음수네요. 먼저 곱이 음수니까 두 수는 서로 부호가 다른 거고요.
달라요.
근데 합이 음수니까 큰 수가 마이너스라는 거지 음수라는 거죠.
마이너스. 네.
그렇게 생각하고 12부터 나눠봅시다. 두 수로 1, 12, 2, 6, 3, 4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네요.
네.
부호 순서는 바꿔도 상관없으니까. 그리고 큰 수가 음수여야 된다고 확인했으니까 큰 수에다가 음수 붙여주면 더해줘서
2 마이너스 6.
2 마이너스 6.
마이너스 될 수 있는 건 얘밖에 없죠.
네.
됐어요? 헷갈려 이렇게 쓰면 돼. 제발 니네들 쓰는 거 귀찮아하지 마라. 그럼 2랑 마이너스 6이네요.
네.
이게 인수분해 이 유치는 다 끝이에요.
네.
이게 우리 안 해요?
그래서 2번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야.
2번이구나. 2번 보면은 그래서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3을 인수분해하자고 하네요. 됐어요? 그러면은 이 x의 계수가 어디 부분? 합 부분, 얘 상수항이 곱부분 맞아요? x의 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됐어요?
네. 네.
계속 구조 잘 확인하세요. 그러면은 우리 곱도 양수, 합도 양수니까 둘 다 양수겠네요.
네.
맞아요? 곱이 3 될 수 있는 거 1, 3밖에 없죠? 여기는 음수 마이너스까지 확인했는데 우리 확인할 필요 없어요. 계속 양수, 양수 부호만 보면 돼요. 음수, 양수인지.
네.
따라서 둘 다 플러스 해야 되니까 얘 인수분해하는 방법은 얘 두 수를 x에다가 그냥 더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됐어요? 이 두 수만 찾으면 그 두 수를 x에다가 그냥 더해준 두 1차식의 곱으로 표현하면 돼. 됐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5번 보면은 5번에 1번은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네요.
네.
얘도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합이랑 곱부분 보자. 합부분이 3, 곱부분이 2네요. 됐어요?
네.
그리고 둘 다 양수니까 둘 다, 곱부분이 양수니까 둘이 부호 다 같고요. 합부분도 양수니까 둘 다 양수라는 걸 알았지?
네.
이거 먼저 확인하세요. 그게 제일 나아요. 그 다음에 그러면 곱이 2 될 수 있는 건 1, 2밖에 없죠?
네.
네.
1, 2 더하면 3.
와.
따라서 얘는 그냥 x에다가 1이랑 x에다가 2를 더해주면 끝. 2번은 x제곱 마이너스 7x 더하기 10이네요. 그럼 또 합부분은 음수, 곱부분은 양수.
네. 양수.
그럼 둘 다 부호가 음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달라요. 응?
맞아요?
아, 네.
합이 음수 나야 되니까. 아, 그러면은 이제 곱부분부터 나눠봅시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1, 10, 2, 5.
1, 2, 5.
둘 다 음수여야 되니까 이렇게.
네.
근데 합해서 양 마이너스 채는 건 얘죠.
두 개. 네.
따라서 얘 인수분해는 그냥 x에다가 얘네들을 더해주면 끝납니다.
5, 2. 네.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xy 마이너스 6y제곱. 이렇게 문자가 두 개 있을 때는 문자 무시하고요. 먼저 숫자만 봅시다.
네. 네.
뒤에 합부분은 1이네요. 맞아요?
네.
4 곱이죠? 곱이 마이너스 음수고요. 합은 양수네요.
네.
서로 부호는 다르면서 큰 수가 양수라는 거죠?
네.
맞아요? 따라서 얘 나눠주면 1, 6, 2, 3밖에 없는데 큰 수에다가 양수, 작은 수가 음수 더해서 1 나오는 건 얘밖에 없죠?
네. 네.
따라서 얘는 원래 x-2인데 y 있으니까 문자 뒤에 y 붙여줍시다.
X 마이너스 2 와.
이렇게.
헷갈리면 안 돼요.
헷갈려요. 이게 헷갈리면 여기 아예 처음부터 마이너스 2y 3y라고 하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4번은 x제곱 마이너스 5xy 마이너스 14y의 제곱이네요.
네.
얘도 보면은 헷갈리면은 합부분은 마이너스 5y고요. 곱부분은 마이너스 14y 제곱이잖아요.
네.
음수 음수니까 둘이 부호는 다르면서 큰 수가 음수겠네요.
네.
얘 나눠주면 1, 14, 2, 7 둘밖에 없는데 큰 수에다가 마이너스 더해서 마이너스 되는 건 얘네요.
2 7 2 7. 네.
따라서 얘는 x 마이너스 x 플러스 2y x 마이너스 7y 이렇게 되면 되겠죠?
네.
됐어요? 그 다음에 잠깐만 이거 5번만 6번까지만 합시다.
네.
미안해. 6번 보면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0을 인수분해하래요.
네.
그럼 얘도 그럼 똑같이 하면 되죠?
네.
어떻게 돼? 곱이 20, 합이 1이네요.
1.
그러면은 음수고 양수고 큰 수가 양수겠네요.
네.
따라서 얘는 4, 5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되니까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5로 인수분해 돼서 a가 5고요.
4 5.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b가 4니까 빼주면 9가 나오죠.
아. 5 9.
a가 b보다 크다고 나왔으니까요.
네.
아.
숙제는 84쪽까지고요. 유형편도 이따 말해줄게요.
네. 네.
가.
잠깐만.